4차 산업혁명의 도전을 슬기롭게 헤쳐나갈 가장 핵심적인 열쇠는 인성회복이다. 이는 개인으로서, 인류 전체로서 우리의 존재 가치를 되찾는 것을 의미한다. 인간이 다른 어떤 동물보다 진화적으로 우위를 차지하며 현재 지구 생태계에서 최상위 지배종 위치에 이르게 된 것은 인간의 지적인 능력 때문이다. 거의 모든 나라와 문화권에서 유능하다는 평가는 대부분 지적인 능력과 연관이 있다. 많은 사람에게 똑똑하다는 것은 자랑거리이고 부러움의 대상이다. 그런데 인공지능의 발전으로 지적인 능력을 중심으로 한 인간의 자아상이 근본적인 도전을 받고 있다. 알파고와의 대결에서 타격을 받은 것은 프로 바둑기사 한 명의 자존심이 아니다. 만물의 영장이라는 인간의 자아상이다. 인간과 다른 인공지능의 명확한 장점은 선택과 판단에서 편견과 감정을 배제할 수 있다는 점일 것이다. 인공지능은 이론적으로 데이터의 양과 질만 보장된다면 우리가 안고 있는 모든 문제에 최적의 판단을 내릴 수 있다. 만약 우리가 가장 우수한 인공지능을 데려다 놓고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한다고 상상해보자. 지구 생태계를 회복시킬 수 있는 가장 빠르고 효과적인 방법은 무엇인가? 어떤 제한 조건도 두지 않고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제시하라고 하면 과연 어떤 답이 나올까? 인간을 제거해야 한다고 하지 않을까? 인류의 의식과 삶의 방식이 달라지지 않는다면 동료 인간들과 다른 수많은 생명체에게 그렇게 많은 고통을 주면서 우리가 지구상에 계속 존재해야 할 이유를 어디에서 찾을 것인가? 인간의 진정한 가치는 무엇인가? 인공지능의 기술적 성과가 보여주듯 지적인 능력이 더 이상 인간 고유의 능력이 아니라면 과연 인간을 인간답게 하는 진정한 특성은 무엇일까? 앞에서 여러 번 강조한 것처럼 자의식을 가진 존재로서 인간의 고유한 특성은 양심, 성찰하는 능력, 공감 능력이다. 양심이 있기에 우리는 개인적인 불이익을 감수하고서도 진실을 선택할 수 있고 개인의 이익과 전체 이익이 충돌할 때 전체 이익을 우선시할 수 있다. 성찰하는 능력이 있기에 자신을 돌아보고 경험을 통해서 통찰을 얻으며 더 나아가 자신의 근원에 대해 궁금하게 여기며 나는 누구인가 하고 질문한다. 이 두 가지가 함께 인간을 정말로 인간답게 하는 것, 특히 지속 가능한 지구를 위해 필요한 인간의 특성은 공감 능력일 것이다.
공감 능력이 있기에 다른 사람, 다른 생명, 다른 대상을 마치 자신처럼 느낄 수 있고 자발적으로 다른 대상에게 도움을 주는 행동을 할 수 있다. 지금까지 경쟁과 지배를 중심으로 한 사회 제도 속에서는 지성이 항상 우선시되었다. 공감 능력은 부차적인 가치로 취급하거나 심지어 경쟁에서 이기는데 도움이 되지 않기에 억눌러야 했다. 우리는 지금 다른 사람, 다른 집단, 다른 생명체를 배려하지 않는 지성이 우리 삶의 기반을 얼마나 황폐하게 만드는지 적나라하게 지켜보고 있다. 인간의 진정한 가치와 위대함은 지성과 공감 능력이 통합될 때 드러날 수 있다. 지성으로 공감 능력을 억압할 것이 아니라 공감 능력을 발휘하기 위해 지적인 능력을 사용할 때 지성은 더 큰 가치를 갖는다. 오직 인간만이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과 조건을 갖추고 있다. 지금까지 인류가 보여준 모습이 그렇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인간이 지구의 희망인 이유이다. 인간이 지구에 사는 모든 생명의 희망이다. 나는 우리에게 그 희망을 현실로 만들 힘이 있다고 확신한다.